아, 네, 안녕하세요. 해노생입니다. 아, 이제 방금 전에 train에서 내렸는데요. 기차가 한 이십, 이십 한 오 분 정도 지연돼가지고 어, 지금 환승기차 출발 십구 분 전에 겨우 도착했어요. 그래갖고 겨우겨우 줄 서갖고 어떻게 이제 기차 안 놓치고 타게 됐거든요. 근데 제가 거의 줄 마지막인 거 보니까 좀 더 늦었으면은 기차 못 탈 뻔했고, 그리고 오늘 원래 이제 SIN number Questrade 바꾸는 거 했잖아요. 근데 그거 그 담당자가, 그러니까 직접 내가 가가지고서는 했는데도 그 문서 처리 대충 해가지고 SIN number 제가 카피가 줬는데 카피본 업데이트 안 한 것 같아요. 그래갖고서는 이메일로 아, 엄, document upload 다시 해달라고 action required 왔거든요. 그래서 그거 하고서는 그 live chat이나 전화를 달라고 하는데, 아, 내일이 금요일이고 토요일 날은 또 일도 안 하는데 제가 그냥 여행 때문에 또 캐나다 콜센터 연결이 어렵잖아요. 그래갖고서는 일단은 캐나다 서비스 콜센터, 캐나다 전체적인 회사 서비스 콜센터 이용하기 어려우니까 부동산 회사 빼고, 그러니까 저는 그냥 그 내일 아침에 그 document 그 문서 업로드만 하고 어, live chat 해가지고 밥 먹으면서도 뭐든 live chat 해가지고 어, 해결하려고요. 일단 그렇게 해결하려고 하는 게 저희 일 번 목표고요. 너 내일 노트르담 성당 가고 여러 가지 건축물 볼 건데 노트르담 성당 오로라가 어, 저녁 여섯 시, 여덟 시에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 비행기는 일곱 시 오십 분인가 그때고, 그래서 오로라는 못 볼 것 같은데 그냥 낮에 진행하는 day tour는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내일 계획도 대략 말씀드렸고 오늘 있었던 일도 좀 정리해드렸고요. 그 다음에 어, 여기 분들이 방금 전에 이제 저한테 기차가 여기가 맞냐 몬트리올 가는 게 했는데 어, 퀘벡 쪽이라 그런지 확실히 좀 이분들 영어가 좀 많이 서툴세요. Hello? 응?
Okay, car five today, thank you.
응? Thank you. 네, 그래서 이제 bonjour라고 하면서 하는데 어, 여기 분들이 방금 물어볼 때 보니까 어, 저랑 비슷하거나 아니면은 그 저보다 좀 이제 어, 못한 약간 영어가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생활 영어만 좀 하는 정도? 그래서 어쨌든 좀 험난해 보이긴 하는데 여러 가지 뭘 할 때 험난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건축물 이쁜 거 보고 어, 좋은 구경 해볼게요. 네, 그러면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사실 기차 타는 거는 다른 영상에서 찍었으니까 어, 지금 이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해노생이었습니다.